와, 잠깐만, 저게 안 되죠?
사기사 고인 만드는 법. 2의 이속 증가를 없앤다.
아.
잡았다니 없어.
지금 말해서 이쯤 되면 필요하고.
아이씨.
아, 네. 바로 효과 면역. 오, 불륜까지. 알아?
붕, 붕, 붕. 개꿀?
나가시고요.
아,
아, 시계만 개 큰일 났네, 씨발.
안 돼, 700불을 뺏겼어. 어머, 너무 야해.
네 머리에 마구니가 들었구나.
어.
그럼, 일단 가서, 봐라. 그렇지.
아, 뭐 내 거야!
안 돼, CS 먹지마.
내 라인이야, 꺼져. 내 라인이야.
탈로 궁 그냥 설마 썼다가?
아, 새끼가.
<laughs>
방.
이미 비가 한바탕 쓸모원 시험.
다 먹었다고? 어, 에반데, 이거는.
와.
이건 아닌데.
야, 잠깐만. 야, 야. 야, 이거 방어가 설마, 씨,
예. 아무리 올라프라고 해도 제 앞에서는 뚜벅일 뿐입니다, 이게. 예, 아니고요. 오케이.
저 새끼.
에? 나왔어? 2200 받는다고?
내 노힐이요.
노예 노궁이요.
뚝배기.
아, 노예 노궁이요.
살았다고? 너프야?
근데 너프가 아니라 그냥 그 메타가 진짜 안 맞아.
오.
메타가 지금 안 맞아.
헐.
그러니까 지금, 님, 그 W 막, 어? 와, 저거 잡았다. 저거 잡았다. 아, 근데 아스타 궁이 없어.
어?
어? 니, 궁이요? 어. 오, 뭐야.
어? 이걸?
오!
어!
와!
와.
오케이, 저거 정글 다 퍼먹어야지.
응, 내 거.
이게 뭐네?
아이고. 오케이. <laughs> 어? 뭐 쓴 거야? 왜 점멸했었어?
어?
죽어, 이씨. 어후.
또 뒤지나요?
우와, 잡았다.
마차 왜 사냐, 이러면. 윙?
좋아.
잠깐만, 야, 심이 왔는데? 잠시만. 얘들아, 심이 온 거야. 어?
뭐야, 이거.
아, 에.
Help me.
야, 이 새끼야.
들어와. 엥?
아니야, 아니야, 이것이 기활의 창조세각이다. 나 여진이야.
성가,
엥? 잡았다.
네, 블루 파도 던져.
오, 나이스.
뇌절. 뇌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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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절이다.
말뚝딜 게임이야.
뇌절이 아니.
에.
다.
얍, 장풍. 엥, 바쁜 좀 시간이다.
응, 뭘. <laughs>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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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좀
얘 점화 빠져있고, 점멸도 빠져있어. 근데 궁은 안 빠져있다.
Run, run, run. 김치, 김치. 먹어. 갈래. 나도 갈래. 나도 갈래. 가자, 이 쓰레기템을.
말했지,
That's a lot of damage.
엥? 늦었어. 엔더 박스. 죽어.
이 새끼 내가 무슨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